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입니다. 삼백육십구 장 찬송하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랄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절까지 있는데요. 오늘은 십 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네, 십 절까지니까 그냥 바로 읽으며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말씀 날때부터 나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고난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하는 인간의 처절한 애가입니다. 하나님의 부재가 아니지요. 하나님의 부재처럼 보이는 어, 그런 마음의 처절한 어, 하나님께 호소하는 그러한 노래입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는 인간의 모습, 인간의 실존적인 모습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을 보면요, 우리가 많이 봤던 말씀 같아요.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인용하신 말씀이지요. 이 말씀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신음소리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단순한 불평이 아닙니다. 극심한 고통인데 비참함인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께 그 모든 것을 내려놓으며 의지하고 있습니다. 나를 버리셨냐고 돕지 않느냐고 호소하지만 그 말씀의 시작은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신데 나를 버리신 것 같고, 나의 하나님이신데 나를 멀리하신 것 같고, 돕지 않으시는 것 같고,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디, 어디 계십니까? 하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어서 이 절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며 고통이 밤낮 지속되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침묵하는 것처럼 보이지요. 어떠한가요? 우리의 지금의 모습이 이와 비슷하진 않는지요? 그러나 하나님께 호소하고 하나님께 아뢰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 아이들과 함께 말씀을 나눌 때에 시편 일 편의 말씀을 나눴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라고 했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 있는 자라고 했지요. 밤낮 계속되어지는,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않는 그 괴로움 속에서 복 있는 사람은 어떠한가요? 악인의 꾀를 쫓는 것이 아니고, 그런 상황 속에서 죄인들의 길에 서는 것이 아니고, 그런 상황 속에서 오만한 자들과 자리에 앉아 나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밤에도 부르짖고 낮에도 잠잠하지 않는 하나님, 하나님께 계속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환난 가운데에서, 어려움 가운데에서, 고통 가운데에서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 시편 기자가 고백하는 것처럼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에 환난 속에 살아갑니다. 어려움 속에 살아갑니다. 버거움 속에 살아가고 사방을 둘러봐도 나를 돕는 이가 하나도 없는 것 같은 힘겨움 속에서 살아가는 가운데에 우리는 하늘을 향하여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부르짖으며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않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모습은 왜 그러는가? 삼 절에서 오 절까지 조상, 조상들이, 믿음의 선배들이 어떻게 했는가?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대한 신뢰를 고백했다라는 것이죠. 삼 절을 읽으면요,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합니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다라는 의미가 그 가운데 보좌에 앉으셨다, 그 가운데 거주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지요. 우리의 찬송 가운데, 이스라엘의 찬송 가운데에 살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찬양 위에 왕으로 좌정해 계시고 항상 함께 살아가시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찬양하고 찬송하지 않을 수 없지요. 목사님 노래 잘 못합니다. 괜찮아요. 하나님에 대한 고백, 하나님에 대한 나의 사랑의 고백, 진정한 고백이 찬양이고 거기에 곡조가 붙은 것이 찬송이지요. 누가 듣는다고 그렇게 합니까? 하나님이 들으시니 우리가 밤낮 찬송하는 것입니다. 왜요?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보좌에 앉으시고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함께 거주하며 계시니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어서 사 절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조상들이 그러했지요. 하나님께 의뢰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호소하고 하나님께 고통을 아뢰었지요. 그러하니 하나님이 건지신 것입니다. 애굽의 압제 가운데 눈 뜨면 볏짚을 만들어 진흙을 이겨 벽돌 가운데 건물을 짓는 것이 이스라엘의 사명이었습니다. 눈 뜨면 하는 일이죠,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에서도 애굽 군대 군인들은 채찍질에, 괴로움에, 죽임에, 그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하나님께 부르짖었지요. 하나님께서 지켜보시고 고통이 하나님께 상달하여 그들을 건져주십니다. 모세를 준비시키시고 보내셔서 그들을 영광 가운데 건져주신 것이지요. 그러나 그것뿐만이 아니지요. 모든 이스라엘의 성경에 기록된 믿음의 사람들은 어려움, 어려움 가운데 주께 의뢰하고 고통 가운데 주님을 부르짖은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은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신 것이지요. 이어서 오 절입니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께, 나의 하나님께, 나의 하나님께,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혹 우리의 느낌 속에 버려진 것 같고 우리의 느낌 속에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을 부르며 하나님을 외치며 하나님께 우리의 작은 신음조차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육 절에서 팔 절까지 자신의 모습을 하나님께 고백을 하는 것이지요. 이어서 육 절입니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이니이다. 여기서 벌레라 함은 단순히 작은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짓밟히고 썩어가는 존재, 어느 누구도 신경 쓰지 않고 어느 누구도 쳐다보지 않으며 가장 미미한 비참한 상태인 것을 말합니다. 벌레 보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이고 징그러워하고 툭툭 쳐냅니다. 죽이는 것뿐이지요. 그와 대화하지 않습니다. 그를 소중히 여기지 않습니다. 물론 요즘에는 반려곤충들이 있더라고요. 곤충들을 키우지만 그런 의미가 아니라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모습이 지금 그와 같은 것 같다라는 거예요. 벌레 같은 것 같아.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가 되어버렸으니 자신의 비참한 상태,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잃고 사회적 공동체에서도 끊어진 존재인 것 같은 하나님께 모든 고통을 다 아뢰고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의 괴로움을 그대로 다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지요. 칠 절입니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이것은 조롱하는 말입니다. 조롱하는 말. 벌레처럼 본다 그랬죠. 하나님께 기도하는구나. 그래 구원해 주시나 보자. 하나님께 외치는구나. 그래 하나님이 건져 주시나 보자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맡기는 의미가 하나님께서 버려버리시고 듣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안 계시니 마음껏 해봐라 하고 조롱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구 절과 십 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 절입니다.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백을 합니다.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배에 임신되었을 때 나올 때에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무슨 말인가요? 무슨 말인가요?
여러분, 태어날 때 느낌을 아는 아이는 없습니다. 어머니의 젖먹이 때의 기억을 가지고 있는 아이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이지요. 처음에 시작이 무엇이었는데요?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지금 우리가 인지를 가지고 있고 지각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다. 그러나 전혀 인지나 지각을 하지 못하는 그때에도 하나님이 붙드셨다. 그러하니 이 고백은 진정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돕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셨고, 내 주변에 친구가 없고 하나님마저도 멀리 계신 것 같지만 그 하나님은, 내 느낌은 그런 것 같지만 그 하나님은 나를 어머니 젖을 빨게 하셨다. 내가 날 때부터 나를 맡아주신 하나님이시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곧 태어나는 순간부터 하나님의 세심한 돌봄 아래 있었고 하나님과 나는 절대로 끊어질 수 없는 관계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환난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은 붙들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끊지 않고 붙들고 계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 버려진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세상에 홀로 있는 것 같은 상황이 생깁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기도를 예수님도 십자가 상에서 하셨습니다. 손에, 양손에 대못이, 발에 대못이 박혀있고 벌거벗겨져 막 그 수많은 사람들 앞에 수치를 당하고 있으며 머리에는 가시면류관이 이마를 찌르고 머리를 찌르고 있습니다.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예수님마저도 버려진 것 같은 그때에 이러한 기도를 고백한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 외침이 우리 인생 속에서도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는, 우리의 생애를 시작하게 하시고 살게 하시고 오늘을 인도하신 하나님, 날 때부터 나의 하나님이시니 지금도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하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날 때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어미의 젖을 빨 때에도 우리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며 혼자 있을 때가 있고 혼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기도하고 다윗이 기도하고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이 기도하고 의지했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에도 굳은 믿음을 주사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고 부르짖으며 날 때부터 나의 하나님이라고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